예슈아코헨. 서기 66년 로마 제국의 식민 통치에 폭력투쟁으로 맞설 것을 주장하던 열심당원들이 예루살렘에서 반란을 일으켰다. 로마군이 예루살렘을 포위하자 이들 중 일부는 성벽 밑을 지나는 땅굴을 통해 아내와 자식들을 데리고 탈출했다. 이들은 마사다로 몰려가 거기에 주둔하고 있던 로마 수비대를 물리치고 이곳을 최후의 저항거점으로 삼았다. 이어서 로마인들과 타협한 주류 유대교를 거부한 에세네파 유대인들이 그 반란 집단에 합류했다. 에세네파는 세례 요한을 배출한 유대인 일파였다. 서기 70년 유대인들의 반란을 진압하고 예루살렘을 함락한 로마인들은 마사다 요새에 있는 나머지 반란자들 소탕에 나선다. 로마 군대에 포위된 마사다의 반란군들은 3년 동안 산위에서 농성을 펼치다가 결국 항복을 거부하고 집단 자결하게 된다. 그런데 이 공동체가 비극적인 종말을 맞기 직전에 에세네파 일부가 비밀 통로를 이용해 탈출했다. 이들은 자기네 역사와 지식을 기록한 문서를 사해 연안의 쿰란 지구에 있는 동굴에 감췄다. 그 뒤로 2000년의 세월이 흐른 뒤에 한 양치기 청년이 길 잃은 양을 찾으러 동굴에 들어갔다가 사해문서라 불리는 유명한 두루마리들을 발견했다. 이 문헌들에는 에세네파의 일원이었던 예슈아 코헨의 생애에 관한 이야기가 나온다. 그는 33세까지 에세네파의 교리를 전파하다가 로마인들에게 십자가형을 당했다고 한다.